안녕하십니까. 발기부전의 수술적 치료, 그 중에서 팽창 임플란트를 주로 진료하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 자, 이것만 한 지 한 십 년 좀 넘었네요. 이제 오늘은 팽창 임플란트의 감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팽창 임플란트 감염을 볼 때 비뇨기과 의사라는 시각에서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백그라운드를. 비뇨기과 수련 중에 우리가 받는 대부분의 교육들은 뭔가를 잘라내는 거거든요. 몸에서 뭔가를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잘라내는 수술을 하고 나서 감염이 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온다고 하더라도 치료가 쉬워요. 항생제를 쓰면은 대체로 좋아지거든요. 뭔가를 몸 안에 집어넣는 수술은 얘기가 다릅니다. 왜? 뭔가를 몸에 집어넣는 수술은 항상 감염이 생길 확률이 좀 더 훨씬 높아요. 뭔가를 떼내는 수술보다. 이물질을 몸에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보다 먼저 임플란트를 많이 하던 과가, 주로 하던 과가 성형외과나 정형외과 이런 과들 있잖아요. 거기서 보면 그 과들도 감염에 대해서 굉장히 집중적인 관리를 해요. 그래서 이 감염을 잘 관리하려면 임플란트 수술을 주로 하는 그런 다른 과에 가서 좀 배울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 위해서 적절하게 수술방을 관리하거나 이런 걸 좀 의사들이 배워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간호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수술 의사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기에 적합하게 수술방 환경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어요. 이 수술방을 그렇게 만들어 놔야 수술하고 나서 별로 문제가 안 생겨요. 제가 이 수술만 하는 수술방이 있고 이 수술만 계속 해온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임플란트를 집어넣는 수술이기 때문에 그런 수술방은 우리가 일반적인 비뇨기과 수술하는 수술방하고는 관리의 정도가 달라야 돼요. 훨씬 더 엄격하게 관리해야 돼요. 전 세계적인 데이터를 봐도 임플란트를 주로 Center of Excellence라는 개념에 입각해서, Center of Excellence가 요즘 막 뭐 누구나 Center of Excellence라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쓰이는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거는 뭐 회사에서 누가 너는 Center of Excellence다 해서 주는 그런 게 아니에요. Center of Excellence는 그 수술만을 주로 하는 병원을 가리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팽창 임플란트 수술은 하는 것들이 결과가 좋다는 게 이미 입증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갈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할 필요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개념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수술만 잘하면 잘 되겠지. 아니거든요. 아니, 의사가 그 아무리 수술을 잘해도 수술 기구가 제대로 소독이 안 돼 있다던가 수술방이 제대로 관리가 안 돼 있으면 감염이 생기죠. 그리고 간호사들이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교육이 안 돼 있으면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다 고려를 해서 수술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감염이 생겼을 때를 한번 얘기해 볼 필요가 있어요. 팽창 임플란트 수술하고 나서, 그게 뭐 굴곡형이든 음경 임플란트 수술하고 나서 감염이 생기면 거의 끝난다, 더 이상 뭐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을 가끔 봅니다. 환자가 그런 설명을 듣고 와서 저한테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그거는 그 선생님 시각에서는 틀린 말이 아니지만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맞는 말이 아니에요. 팽창형 임플란트가 들어가고 나서 감염이 되면 감염을 이제 치료하려면은 대체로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고 나면 해면체가 딱딱하게 굳고 작아지고 아주 줄어들게 돼요. 그런 상태에서 다시 재수술을 하는 거는 제 선생님 중에 하나인 미국 유티 사우스 웨스턴에 있었던 엘 모레이의 표현을 빌리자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수술 중에 가장 어려운 수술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이 수술을 하는 거는 동네 산에 등산을 하러 올라가는 게 아니고 히말라야 산에 올라가는 것처럼 전문적인 등반인들이 전문적인 장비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저는 그 얘기에 동의를 해요. 원래 해면체가 진짜 부드럽고 아주 부드러운 그 조직에다 임플란트를 넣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렵거나 힘든 수술은 아니에요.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지만. 하지만 감염이 되고 나면은 해면체가 마치 돌처럼 뼈처럼 딱딱해져 있기 때문에 거기에 공간을 내고 임플란트를 넣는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 그러나 하면 돼요. 그리고 그걸 주로 하고 전문적으로 하는 곳들이 Center of Excellence라는 거예요. 그걸 주로 하고 전문적으로 하는 곳들이 있어야 되긴 합니다. 그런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특별한 교육을 받고 수술에 대해서 전문화하고, 그게 저 같은 사람들이 할 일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해보면 수술이 한 번만에 끝나는 경우가 좀 적기는 해요. 왜냐? 감염이 됐기 때문에 처음에 넣는 게 힘들거든요. 근데 이게 임플란트가 들어가고 나면 시간이 지나면 자극을 받아가지고 해면체가 다시 회복이 돼요. 그래서 보통 한 일 년 뒤에 큰 기계로 교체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고 나면 음경의 크기가 이전보단 조금 줄어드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환자들이 큰 문제 없이 성관계를 다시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감염이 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생긴다고 하더라도 저는 그걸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해결하면 됩니다. 그거 주로 하려고 제가 지금 이 같은 커리어를 밟아왔으니까. 수술, 처음 하는 수술은 경험이 아주 많지 않으신 선생님들도 잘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이제 감염이 <laughs> 생기고 나면 해결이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이제 저희 병원에 같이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수술하는 것도 어렵지만 또 다르게 어려운 점 중에 하나가 감염은 진단이 어려워요. 팽창 임플란트의 감염은 뭔가 검사실 검사를 통해서 혹은 사진을 찍는다거나 엑스레이 찍는다거나 피를 뽑아가지고 검사한다는 거나 그걸로 진단하는 게 아니에요. 임상 진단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의사가 환자를 보고 그 사람을 관찰한 다음에 증상을 들어보고 그 사람이 진행 과정을 보면서 그렇게 진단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단을 내리는 게 피검사를 해가지고 어, 딱 이렇게 수치가 얼마 나오면 감염이야. 사진을 이렇게 찍었는데 엑스레이 찍었는데 초음파를 찍었는데 씨티를 찍었는데 요게 이렇게 나오면 감염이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결석이나 뭐 이런 암이나 이런 그런 질환들하고 달라요. 오로지 의사의 임상적인 판단에 따라서 환자를 보고 자기가 아, 이건 감염이겠구나 라고 얘기하는 게 그게 진단의 방식이에요. 그리고 대체로 그런 걸 하려면 케이스를 많이 봤어야 돼요. 환자에 대한 경험이 많아야 되고 분야에 대한 지식이 많아야 돼요. 근데 안타깝게도 대부분들은 팽창 임플란트를 전문적으로 막 교육받거나 이런 경우는 참 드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감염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놓쳐요, 초반에. 그러면서 그냥 항생제 주면서 끌고 가거나 그래가지고 문제를 더 키워가지고 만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뭔가 일반적이지 않으면은 그때는 사실 경험이 많은 선생님한테 이제 물어본다거나 환자랑 같이 온다거나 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데, 계속 끌고 가버리면 나중에는 진짜 큰 합병증이 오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환자들이 감염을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대체로는 그렇게까지는 안 가는 경우가 많았으면 좋겠지만, 그렇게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음경은 해부학적 구조만 남아 있으면은 발기력을 회복해서 성관계가 가능하게 만드는 건 사실 거의 대부분의 상태에서 가능해요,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감염은 안 생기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생겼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치료하면은 환자가 성기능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는 없어요. 해부학적 구조가 남아있다면. 이거는 감염은 팽창형 임플란트 수술하는 사람이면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수술을 많이 하다 보면 생기게 돼요. 차를 운전을 오랫동안 하다 보면 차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칠이 벗겨진다든가 어디 갖다 들이받는다던가 긁힌다던가 이런 일이 생기잖아요. 의학에서 수술에서 자기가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아직까지 수술의 경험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케이스 숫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결국 수술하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들이 안타깝지만 안 생겼으면 좋겠지만 생길 수밖에 없고, 생겼을 때 그걸 제대로 대처하는 것이, 그래서 수술은 경험이 많은 의사가 더 좋다고 해요. 수술은 정말 경험이 중요하거든요. 케이스를 많이 본 게 중요하고, 또한 요즘에 제가 느끼는 거지만 학회에서 계속 공부를 하고 논문 읽고 논문도 쓰고 하면서 그렇게 자기를 계속 교육을 해야 이게 환자에게 제대로 된 진료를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처음에 십몇 년 전에 이거 처음 미국에 배우러 갔을 때하고 지금하고 당장 감염 관리만 해도 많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가. 예전에 무조건 제거하는 게 원칙이었는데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어야 진료가 가능하고 충분한 경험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된 공부를 했으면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십육 년 사월 이후로는 아직 제가 감염을 경험하지 못했는데 언젠간 제가 다시 경험하게 될 거예요. 저도 이 수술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뭐 생기길 기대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수술을 오랫동안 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공감하는 게 나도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 언젠가 그런 합병증을 겪을 수 있고 오늘이 아니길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수술할 때도 내일 하루 수술할 때도 최대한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최선을 다해서 안 생기게 노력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해 나가는 거고. 근데 생기면 그걸 누구보다도 잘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준비는 돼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런 준비를 해나가는 게 저희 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감염은 요약하자면 안 생기게 노력하는 게 중요하지만 생긴다고 하더라도 너무 염려하지는 마세요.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맞춰서 제대로 초반에 치료하면은 대부분은 회복할 수 있어요. 환자분들 입장에서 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감염이 좀 의심되잖아요. 그러면은 분야에 대해서 경험이 많은 사람한테 가서 좀 second opinion, 그러니까 두 번째 의견을 구해볼 필요가 있어요. 전문가들끼리도 의견이 차이가 날 때가 있잖아요. 대체로 감염은 초기에만 잘 잡으면은 차후의 경과가 훨씬 나은 편이니까 너무 오래만 끌고 가지 않으면은 결과가 훨씬 괜찮은 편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알고 계신다 그러면은 감염에 대해서 걱정을 좀 덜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